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 웨일즈의 레전드 가레스 베일 선수가 마침내 유럽에서의 파란만장한 커리어를 마치고 새로운 무대에서 자신의 커리어를 새롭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가레스 베일 선수는 이천칠 년 십팔 세의 나이로 토트넘의 유니폼을 입은 뒤 이천십삼 년까지 여섯 시즌 동안 통산 이백삼 경기 출전 오십육 골 오십팔 도움을 기록. 특히 마지막 시즌 보여줬던 가레스 베일의 포스는 토트넘을 거의 혼자서 캐리하다시피 하는 가레스 베일 선수가 넣었던 득점 자체도 거의 개인의 능력에 의해 만들어진 골이 많았었기 때문에 정말 스탯 이상의 활약을 펼친 가레스 베일 선수라고 할 수 있었고, 이천십삼 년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하면서 월드 클래스 반열에 올랐던 선수인데요. 하지만 레알 마드리드에서 마지막 두 시즌 동안의 성적이 급격하게 하락함에 따라 결국 방출 명단에 올라가기에 이르렀고, 이천이십 년 칠 년 만에 토트넘 핫스퍼로 일 년간 임대되면서 친정팀에 돌아왔습니다. 당시 가레스 베일의 합류로 해리 케인, 가레스 베일, 손흥민으로 이어지는 케이비에스 라인이 팬들로부터 굉장히 핫한 반응을 이끌어냈었고, 가레스 베일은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스무 경기 출전 열한 골 이 도움에 꽤나 준수한 활약을 펼치면서 자신의 건재함을 알리며 소속팀 레알 마드리드로 돌아갔지만, 결국 가레스 베일 선수는 올 시즌 프리메라리가 다섯 경기 출전 한 골에 그치면서 햇수로 십 년 만에 레알 마드리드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가레스 베일 선수는 레알 마드리드를 떠난 후 자신의 전 클럽인 토트넘 핫스퍼 그리고 자신의 조국인 웨일즈의 연고를 두고 있는 카디프 시티와 연결되었지만 결국에는 북미 메이저리그 사커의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하는 것이 확정되었습니다. 메이저리그 사커닷컴에서는 가레스 베일 선수의 이적 소식을 공식적으로 보도했는데요. 가레스 베일이 레알 마드리드에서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하는 것은 거의 확정된 것 같다. 웨일즈 국가대표팀 포워드는 토요일 저녁 클럽의 모자와 저지를 입은 채 비디오를 올렸다. 가레스 베일의 트위터 캡션은 다음과 같다. See you soon, Los Angeles. 그는 또한 엘에이에프씨의 계정을 태그했다. 이것은 이천십팔 시즌 이후 black and gold가 상징인 구단의 트레이드마크 signing이 되었다. 엘에이에프씨는 거의 이 주 전에 이탈리아 국가대표팀 수비수인 조르지오 키엘리니가 엘에이에프씨 입단을 알리면서 비슷한 영상을 올렸다. 가레스 베일은 올여름 레알 마드리드와 계약이 만료된 후 자유계약 선수가 되었다. 한 소식통은 이 거래가 지정선수 자리를 필요로 하지 않을 것이라고 했으며 엘에이에프씨는 여전히 한 곳에 디피 자리를 남겨두고 있다. 계약은 내년 유월까지 십이 개월간 진행된다. 가레스 베일은 그의 세대에서 가장 유명한 선수들 중 한 명이었으며 이천십삼 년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하기 전에 토트넘 핫스퍼에서 이미 유명세를 떨쳤다. 스페인에 있는 동안 그는 다섯 번의 챔피언스리그, 네 번의 클럽 월드컵, 세 번의 라리가 우승 및 세 번의 스페인 컵 대회에서 우승했다. A매치에서는 백 회 이상의 경기에 출전하고 서른여덟 번의 골을 넣은 가레스 베일은 웨일스를 반세기 만에 처음으로 월드컵으로 이끌었다. 웨일즈는 미국과 십일월 월드컵 본선 B조에서 경기를 시작한다. 다음 달 삼십삼 세가 되는 가레스 베일은 레알 마드리드에서 이백오십팔 경기에 출전해 백육 골 육십칠 도움을 기록했다. 토트넘 핫스퍼에서 그는 이백삼십칠 경기에 출전해 칠십이 골 육십 도움을 기록했다. 엘에이에프씨는 최근 이탈리아 레전드 조르지오 키엘리니도 영입했다.
이 클럽은 열다섯 경기에서 승점 삼십 점으로 서포터즈 쉴드 부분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으며 칠월 칠일 두 번째 이적 시장이 열리면 가레스 베일과 키엘리니가 팀에 합류할 예정이다. 그렇기에 가레스 베일과 키엘리니는 칠월 팔일 엘에이 갤럭시를 상대로 데뷔전을 치르는 것이 가능할 것이다. 라면서 토트넘 핫스퍼와 레알 마드리드의 레전드 가레스 베일 선수가 수많은 이적설 끝에 결국 북미 메이저리그 사커의 엘에이에프씨로 이적을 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사실 토트넘 핫스퍼로서는 새로운 공격 옵션을 영입하기 위해 이적 시장에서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고 현재 히샬리송, 하피냐 선수가 가장 많이 거론이 되고 있는 공격 자원들이긴 하지만 이번 이적 시장이 시작되기 전에는 사실 가레스 베일 선수의 이름이 상당히 많이 거론이 되었었고 이적료가 전혀 발생하지 않는 영입인 만큼 가레스 베일 선수가 아무리 고액 주급을 수령하는 선수라고 해도 토트넘 핫스퍼 입장에서는 이적료 줄 돈으로 주급 준다는 생각으로 비용을 좀 활용을 했으면 어쨌든 영입도 가능하지 않았을까 싶고, 웨일즈 국적의 구단인 카디프 시티 역시 자신의 고향팀에서 단 한 번도 뛰지 않았던 가레스 베일 선수 입장에서는 이 또한 새로운 의미의 도전이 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가레스 베일 선수는 결국 상당히 경쟁적인 팀에서 극도의 긴장감을 가지고 계속해서 선수로서 부딪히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좀 더 편안한 은퇴를 생각할 수 있는 메이저리그 사커 무대를 선택함으로써 은퇴를 바라볼 수 있는 무대를 선택했고 아마 남은 커리어는 엘에이에프씨에서 마무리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엘에이에프씨는 가레스 베일 선수보다 유럽에서 훨씬 더 낮은 성과를 올렸던 동갑내기 공격수 카를로스 벨라 선수가 엄청난 맹공을 퍼부을 정도로 유럽 무대와는 분명 차이가 나는 무대이기 때문에 가레스 베일의 엄청난 활약을 여전히 즐길 수 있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베일 선수의 팬들 입장에서도 좋은 이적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메이저리그 사커 무대에서 펼쳐질 가레스 베일 선수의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